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어, 성전의 기도, 어, 특별히 그 솔로몬의 성전의 기도가 마무리되는 삼십팔 절 사십이 절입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요. 자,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 마지막까지 베샤부, 그리고 돌아오면 그들이, 예, 여기는 이제, 예, 자, 여러분들이, 예, 그들이 돌아오면, 예, 이 삼 인칭 복수죠. 돌아왔을 때 엘레하 주께 당신께 베콜 모든 리밤 그들의 마음으로 전심으로 이 말이죠. 모든, 뭐 우리나라 성경은 베콜을 다하여라고 하는데 그냥 뭐 모든 마음으로 모든이죠. 우베홀 모든 나프셰샴 그들의 모든 목숨으로 베에레츠 땅으로 돌아오고, 그 다음에 시브얌, 시브얌은 이제, 어, 셰브, 어, 여러분들 그 단어 보시면 시브얌 자체가 포로된, 예, 포로죠, 포로. 그래서 어, 그들의 포로죠. 그들의 셰브, 셰, 셰바야. 그들의 포로에서부터 아세르, 어, 그렇게 이제 포로로 있던 땅에서 그들의 모든 마음과 생명으로 그들, 그들 전미어 있죠. 당신에게 돌아올 때에, 그리고 됐다 그 돌아왔을 때 샤브 오탐, 오탐 그들이, 예, 돌아왔던 그, 그들이, 어, 잡혀갔던 땅이었죠. 예, 포로로. 그리고 거기서 잡혀갔던 땅에서, 예, 잡혀갔던, 여기는 이제 샤브는 또 이제, 어, 가져가다는 뜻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트팔렐루 그들이 기도하면 삼인칭 복수죠. 그들이 기도하면 데렉, 어, 길에서 아르짬 그들의 길에서 기도, 기도하면 어떤 길입니까? 아세르 나타타 주께서 주신, 그죠? 또 하게 하신, 어, 넘기신 레 아보탐 그들의 조상들을, 어, 넘기신 그 땅에서 기도하면, 뭐 어디든지 이제 포로로 잡혀, 잡혀서 기도하면 베 하이르, 예. 지금은 이제 완전히 이제 포로로 잡힌 땅에서, 그죠? 기도하는 거죠. 선택한 도시에서. 그럼 결국은, 어, 포로로 잡혀가면 성전에 올 수 없으니, 없으니까 결국 성전의 이름으로, 이렇게 보면 이제 성전 장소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장소의 어떤 의미가 중요한 거죠. 그 장소, 성전의 의미, 철저하게 이거는 구속사적으로 우리가 봐야 된다고 생각할 수 있죠. 성전의 장소에서도 기도 안 하는데, 어, 이루어달라는 거는 그 성전의, 성전의 그 약속을 통해서 결국, 어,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하이르 도시, 어떤 도시입니까? 바할타 당신이 선택하신, 그리고 라바, 아, 그리고, 어, 바이트 전, 그리고, 어, 바니티, 예, 내가 지은 리셰메하 주의 이름으로 지은 그 전을 선택한 거기서 또한, 어, 그런 도시, 예, 그런 도시죠. 여기는 저는 뭐라 했냐면 선택한 도시와, 예, 그 성전에서 기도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러면 שמעת 주께서 당신은 들으시고 מן השמים 하늘에서부터 ממקום 거하시는 곳 שבתך 주의 에, 계신 그 곳에서부터 하늘에서부터 את תפילתם 그들의 기도를 계속해서 반복이죠. ואת תחינותיהם 그들의 간청을 들으시고 שמעת 그죠? 그리고 ועשית 행하소서 משפטם 에, 미슈, 그들에게 미슈파트를 행해달라 이 말이죠. 예, 그들에게 미슈파트, 그들에게 뭐 미슈파트는 뭐겠어요? משפטם 결국은 어, 그 정의를 행해달라 하는 거죠. 어, 의로움을. 그리고 וסלחת 어, 용서하소서 לעמך 주의 백성에게 용서하시고 אשר חטאו 그들이 예, 삼인칭 복수죠. 이거는 예, 삼인칭 복수. 이, 저, 예, 삼인칭 복수 그죠? 예, 그들이, 예, 그들이 이제 지었던, 예, 그들이 지었던 그, 어, 당신에게 지었던 그, 어, 백성의 죄를, 그죠? 백성을 위하여, 예, 그들이 죄를 지은, 당신에게 지은 그 백성을 위하여 용서해달라 그 말이죠. 자, 사십 절 אתה 이제 אלוהי 내 하나님이여 이후 있게 하소서. 여기 이제 중요한 건데 이 삼인칭 복수잖아요. 삼인칭 복수 미하려는 여러분들이 이제 어, jussive, 예, jussive라 그러죠. 어, 이 간접 명령이요. 히브리어에서 삼인칭은 보통 간접 명령이에요. יברכך אדוני, 여호와께서 내가 복을 주시길 원하고 복 주시고 간접 명령. 이것도 그들이 에, 이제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로 에, 에, 있게 하소서. 뭐 עיניך 주의 눈이 있게 하시고 삼인칭. 에, 그 다음 פתוחות 열려 있게 하시고 ואוזניך 주의 귀가 귀들이 קשובות 가까이 있게 하소서. לתפילת 에, 기도죠. 아, המקום הזה 이 전, 이 장소에 에, 그 기도에 있게 하소서. 이 말은 눈이 있고 열려져 있고 귀도 가까이 있고 하나님이 정말 들어달라 하는 그런 간접적인 명령이죠. 어, 그래서 ועתה 이제 קומה 일어나소서 אדוני אלוהים 하나님이여 לנוחך 주의, 여기는 이제 주의 그, 어, 제가 뭐냐, 뭐라고 번역했냐 볼까요? 주의 능력이가 머무시는 곳, נוח, 예. 주께서 머무시는 곳에 주께서 אתה 이제 당신은 어, 주와 그리고 וארון, 아, ארון 주의 법궤, 그리고 עוזך 주의 능력, 그 다음에 כהניך 주의 에, 그 성직자들, 자꾸 제사장 하지 마십시오. 성직자들, 예. 그리고 אדוני אלוהיך, אלוהים 여호와 하나님의 성직자들. 그러니까 주와 그리고 그 다음에 궤와 음, 성직자들이 그, 어, 머물러 있는 누아흐, 예, 그곳에, 에, 그곳에 하나님이 일어나시고 이, 이 레베슈 라바시는 입다죠. 그들로 입게 하소서. 테슈와, 테슈와는 뭐 승리도 되고 구원도 되죠. 오늘 저는 뭐라고 번역했냐, 여기서 구원으로 옷 입게 해달라. 예, 참 라바시는 옷 입다는 말인데요. 삼인칭 복수잖아요. 미알요 요드. 그리고 바 하스데하, 그리고 헤세드. 누구 주의 헤세드가 중요한데 헤세드는 어, 하시드라면 구원받은 자, 그죠? 또는 뭐 신실한 자, 또는 뭐 성도, 뭐 여러 가지 번역했는데, 예, 하시데하, 그리고 이시마후, 결국 하나님 백성들이죠. 구원받은 자들로 그들로 즐거워하게 하소서. 바톱, 기쁨으로, 복으로, 좋은 것으로. 저는 뭐라 그랬냐면 선하심으로 즐거워하게 하소서. 좋으심으로. 결국은 이제 삼인칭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어디서부터 나왔습니까? 여기서부터 나왔어요. 주의 눈과 귀, 그리고 어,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들로 옷 입게, 예, 일르베슈, 요거는 무성이고 유성이죠. 어, 그리고 아도나이 엘로힘, 여호와 하나님이여 알 타슈브, 어, 여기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여 돌리지 마소서. 여기 슈브가 이제 돌아가다. 어, 슈브는 여러 가지 이제 뜻이 있죠. 회개할 때 돌아오다도 있지만 얼굴을 돌려버리다 이런 것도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얼굴 돌려버리죠. 페네, 주의 얼굴을, 그죠? 페네. 그 다음 메시헤하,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에, 기름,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에, 얼, 얼굴을, 예, 그렇게 영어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do not away the face, 주의 기름 받은 자의 얼굴을 돌리지 마소서. 결국 하나님의 어떤 구원을 돌리지 말라. 에, 결국 이 메시아가 아주 중요하죠. 메시아. 어, 이거는 이제 재밌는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 사무엘 어, 상 이 장에 보면 한나의 기도도 보면 거의 마지막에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에게 인애를, 메시아. 그래서 다윗의 기도도 그렇고, 어, 솔로몬의 기도도 그렇고 메시아의 얼굴에서 얼굴을 돌리지 마라. 결국 하나님의 어떤 구원을 어, 잊지 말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성전이지만 예, 하나님의 어떤 구원. 그래서 자크라, 아, 그리고 여기 보면 예, 기억하소서 레하스데 이네들을 다윗의 이네들로 아브데카 주의 종 다윗의 이네들에게 이네들로 기억하소서. 그래서 바로 이제 기름 부음 받은 자는 결국 뭐 하나님의 어떤 다윗을 통한 하나님의 어떤 어, 성취는 예수 그리스도고, 다윗을 통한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이 얼굴을 돌리지 마라, 회복시켜 달라는 것이죠. 이게 이제 결론입니다. 그래서 쭉 읽어보면요, 어, 제가 쭉 정리를 해가 다시 한번 본문을 찬찬히 보니까 어, 기도 자체가 이 성전의 기도가 하나님의 어떤 어, 이름이 거하시고 또 들어달라, 또 misfortune, 어, 기근과 가뭄과 그 다음에 역병과 병과 그 다음에 disaster, 재앙 가운데서 하나님이 에, 고쳐달라는 것, 특별히 foreigners, 어, 이방인들도 하나님께서 구, 어, 들어주시고 기도하면, 또 captive, 특별히 포로로 잡혀갔을 때도 어, 하나님이 예, 들어주시고, 그래서 이러한 어, 성전의 기도, 인, 성전의 기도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 저는 이제 현대적으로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in the name of the Lord, 예, 그것으로 봐야 됩니다. 어, 정말 다, 어, 메시아의 얼굴을 돌리지 않도록, 예, 그렇게 여기 보면 나오잖아요. 돌리지 마소서. 결국 어, 메시아하고 연결되어 있죠. 예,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래서 성전의 기도는 결국 하나님의 기, 기름 부음 받은 어, 그런 자에게 주시는 그런 축복들, 우리가 기도, 하나님의 백성의 기도의 회복, 어, 정말 죄를 짓고 우리가 넘어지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기만 하면 어, 이런 어, 신약과의 일치하는 그런 내용이다 하는 걸 알 수 있죠. 한 번 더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오늘도 어렵진 않아요. 본문만 길고 이렇지. 예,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이네요. 여기 보면 어, 베샤, 예, ושבו אליך בכל לבם ובכל נפשם בארץ 어, שבוים אשר שבו אותם והתפללו דרך ארצם אשר נתת לאבותם והעיר אשר בחרת לבית בלבית죠. אשר בניתי לשמך, שמך, שמך, שמך. 그 다음에 삼십구 절, 예, 삼십구 절, ו 어, שמעת מן השמיים ממקום 어, שבתך את תפילתם ואת תחינותיהם ועשית משפטם וסלחת לעמך אשר חטאו לך. 사십 절 אתה אלוהי איכהו נא עיניך פתוחות ואוזניך קשובות לתפילת המקום הזה. 사십일 절 ועתה קומה אדוני אלוהים לנוחך אתה ואהרון, ואהרונ이죠. עוזך כהניך אדוני אלוהים ילבשו תשועה וחסדך ישמחו בטוב. 사십이 절 אדוני אלוהים אל תשב פני משיחך זכרה לחסדי דוד עבדך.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어쨌든 잘 읽었는데요. 큰 본문을 한번 보실까요? 마찬가지죠.
예, 오늘 본문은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한번 잘 읽어봤는데요. 예, 뭐 작아서 이거는, 아, 이거 어제 거네요. 예, 제가 잘못 가져왔네요. 이거 어제 건데. 어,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볼까요? 시간 여러분 되신 분은 그만 보셔도 되겠어요. 예, 시간 되신 분들은 오늘 십일 절, 예, 십일 절 오늘 본문 여기, 예, 엉뚱한 거 가져왔네요. 자, 여기 보면, 예, 한번 볼까요? 예, 이 정도 하고, 이 본문을, 어쨌든 여러분들이 본문을 자꾸 여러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이 이제 많이 돼서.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이었는데 삼십팔 절 사십이 절까지 마무리하는 기도를 잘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